자, 이차함수의 식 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차함수는 있잖아. 다 두 가지로 구해요. 하나는 뭐냐면, 잘 보세요. 자, 얘는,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뭐예요? 꼭지점의 좌표가 P, 얼마? Q. 얘를 보면 뭐를 알 수 있어요? 축의 방정식을 알 수 있는 거야. X equal P. 자, 잘 봐요. 얘를 이용하는 게 하나 있고, 얘를 이용하는 게 하나 대표적인 거야. 그러면 얘를, 얘를 구해야 될 미지수가 몇 개냐면 세 개야, 세 개. 이렇게 세 개. 하나, 둘, 세 개를 갖다 구해내는 거야. 이차함수의 식은 세 개를 구하는 거야. 미지수 몇 개를 구하는 거라고? 미지수 몇 개? 세 개 구하는 거야, 세 개. 그러면 꼭지점과 관련된 조건이 주어지면 이 표준형을 가지고 하면 돼요. 이해하지? 꼭지점과 관련된 게 나오면 이거 하면 돼. 됐죠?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y equal ax 제곱. 얘가 이차함수의 일반형이야. 이것도 미지수를 몇 개를 구해야 되냐면 세 개를 구해야 돼. 세 개를 구해야 돼. 그런데 유일하게 얘를 이렇게 놓고 푸는 경우는 한 가지야. 이차함수의 그래, 이차함수가 지나는 세 개의 점이 주어졌을 때, 세 개의 점이 주어졌을 때 얘를 쓰는 거예요. 세 개의 점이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일 번과 같은 경우는 꼭지점과 연관된 게 주어지면 돼요. 꼭지점과 연관된 게 주어지면 결국은 피큐가 주어진 거랑 똑같으니까 미지수를 갖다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일하게 얘는 세 점이 주어졌을 때야. 세 점이. 됐지? 또 하나가 뭐냐면 세 점은 세 점인데 하나는 더 있어요. 이제 그건 나중에 설명할 거야. 세 번째가 뭐냐면 X절편이 주어졌을 때야. 뭐가 주어졌을 때? 따라해봐. X? 근데 X절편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 X절편은? Y가 영일 때에 X의 값. 이게 주어졌을 때. 이 크게 세 가지만 알면 돼. 세 가지만 알면 돼. 알았냐? 근데 대부분이 얘 일 번을 많이 써먹어요. 얘는 세 점이 주어졌을 때만 써먹어, 얘는. 이 번은. 알았지? 됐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써먹는지를 보여줄 거야. 미지수, 미지수를 몇 개 구해야 된다고 우리는 이차함수 구할 때 미지수 몇 개? 세 개를 구하는 거야. 그 세 개의 조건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갖다 그 조건이 어떻게 주어졌을 때 그 미지수 세 개를 구해내는 건지를 지금부터 보여줄 거야. 잘 보세요. 자, 자, 첫 번째 보세요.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어. 자, 일 번 볼게요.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다는 얘기는 P하고 Q가 주어진 거예요. 그럼 요까지는 이제 주어진 거야. 미지수 몇 개를 구한 거냐면 벌써 미지수 두 개를 구한 거야. 미지수 두 개를 구한 거야, 이렇게. 요 조건에 미지수 두 개가 주어진 거예요. P하고 Q하고. 요까지도 이해 갔지? 그럼 이제 A 값만 구하면 돼. 얘가 그래서 주어진 거야. A 값을 구하라고 주어진 거야. 그럼 무슨 얘기야? X가 삼일 때 Y가 일이 돼야 됩니다. 이런 얘기야. 그럼 집어넣는 거야. 삼을 집어넣었을 때 일이 되게 하는 A 값을 찾는 거야. 여기다 삼 집어넣어봐. 그럼 얘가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A가 나오겠다. 플러스 이는 Y 값, 얘가 일이 되게 하는 A 값을 찾는 거야. 이렇게. 그럼 A 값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일 괄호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이, 얘가 바로 천이백사십사 번의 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갔죠? 됐어요? 그러면 천이백사십오 번도 똑같은 문제야. 됐지? 자, 그 다음은 그래프로 주어진 거야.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이차함수의 식을 구해봐라. 이 그래프를 봤더니 뭐가 주어졌어? 뭐가 주어졌어? 꼭지점에 좌표가 주어졌어요. 꼭지점 좌표가 뭐야? 이 오야, 이. 그러니까 얘는 벌써 또 두 개를 구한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오. 자, 구한 거야. 미지수 두 개 구했네. 이제 A 값만 구하면 돼. 이제 얘를 써먹어야지. 얘를 뭐라고 불러? 요 점의 좌표가 뭐야? y절편이지? 요 점의 좌표 뭐야? 좌표가 영, 얼마 일. 요거야. 그럼 얘를 가지고 이제 A 값만 구하면 돼. x가 영일 때 y가 일이 나와야 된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니까 사 에이 플러스 오가 얼마가 돼야 된다? 일. 이렇게. 됐어요? 그럼 a는 얼마? 어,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만 갖다 써놓으면 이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오, 얘가 얘의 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갔어요? 따라서 이차함수의 식 구하는 거는 이렇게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으면, 관련된 게 주어졌으면 바로 표준형을 이용한다. 됐죠? 자, 미지수를 어떻게 하나하나 구하는지를 잘 보란 말이야. 여기 봐요. 다음을 만족시키는 포물선을 나타내. 자, 이차함수의 식을 구해봐라 이렇게 돼 있어. 자, 축의 방정식이 나왔어. 자, 분명히 아까 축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꼭지점의 좌표에 얘가 바로 축의 방정식이야. x equal p가 축의 방정식이야. 그러면 여기서 x equal 삼이 축의 방정식이다라고 하는 것은 미지수 뭐를 구한 거예요?
미지수 뭐를 구한 거야? 하나를 구한 거지. P값을 구한 거야. 따라서 얘를 보고 P값은 삼이라는 걸 구한 거야, 얘를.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Y는 A 괄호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Q 얘인 거야. 이제 미지수 몇 개 구하면 돼? 두 개만 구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두 점이 주어진 거야. 얘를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풀으란 뜻이야, 이제는. 그래서 두 개의 점이 주어지는 거예요. 조건, 항상 미지수를 세 개를 구하려면 조건이 세 개 주어져야 돼. 그럼 여기 하나, 미지수 하나 없앴네. 미지수 하나 없앴네. 그 다음 둘, 셋. 이렇게. 그러면 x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는데, 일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 에이 플러스 q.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 이렇게. 그 다음 x에다 사 집어넣으면 사. 그럼 일이네. A 플러스 q. 얘가 일이 돼야 된다. 따라서 얘와 얘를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A와 Q 값만 구하면 정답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 알았어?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그래서 축의 방정식이 주어지면 아, 이건 P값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어, 그래프를 가지고 찾아볼 거야. 이것도 가만히 보니까 뭐가 주어졌냐면 어? 얘가 주어졌네요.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네. x equal 마이너스 일이래. x equal 마이너스 일이라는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어. 그럼 끝난 거야. 얘가 주어진 거야. y는 a 괄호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q야, 얘. 자, 미지수 이제 두 개 남았지, 그지? 그럼 두 개의 좌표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 어, 여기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난대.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어, 요 점이 주어졌네. y절편 영, 마이너스 이분의 오. 요 두 개를 가지고 대입해서 이제 A와 Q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무슨 얘기 다 이해 갔어요? 됐습니까? 자, 여기서는 지금 y절편이 주어질 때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사실 세 점이 주어진 거랑 똑같아요. 잘 봐요. 세 점이야. y축과 만난다. 이거는 뭐 생각할 것도 없어요. 이 세 점이 주어진 거야. 하나, 둘, 세 개의 점을 지나는, 세 점을 지나는 이차 함수를 구할 때는 유일하게 이렇게 일반형으로 놓고 푸는 거야. 일반형으로. 자, 일단 x가 영일 때 y가 팔이 된대. 영, 영 집어넣으면 팔이 되니까 c는 팔이야. 그러니까 얘는 뭔지 몰라도 요렇게 된 거야. 자, 하나는 구했네. 하나는 구했어. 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대입해서 A와 B에 관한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일일 때 삼이래. 일 집어넣으면 삼이 나오는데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팔. 얘가 삼이 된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 뭐를 집어넣으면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 된다. 이 집어넣는데 이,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팔 얘가 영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오, 그 다음 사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마이너스 팔. 얘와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서 a, b 값 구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유일하게 y절편도 하나의 점의 좌표니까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대체 무슨 얘기지? 됐어요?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하나서 연립방정식 푸는 겁니다. 그래서 A, B, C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이 그래프도 지금 세 개의 점은 나왔네. 세 개의 점은. 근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보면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아니, 이건 그냥 세 점 갖고 합시다. 세 점이 나와서 하나는 어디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어디를 지나고 마이너스 일 육, 마이너스 육이네. 마이너스 육. 그 다음 얼마? 삼, 마이너스 육. 그 다음 얼마? 여기를 주어졌네. 어디요? 영, 영. 자, 이렇게 세 점이 주어지면 대입해서 푸는 거예요. x가 영일 때 y가 영 나와야 되는데 영, 영 집으면 영 나와야 되니까 c는 영이야. 따라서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얼마? bx. 여기까지 찾은 거예요. 그 다음 얘와 얘를 대입해서 이제 연립방정식 푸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b, 얘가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된다. 삼 집어넣으면 구 에이 플러스 얼마? 삼 비, 얘가 마이너스 육이 된다. 얘와 얘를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a, b 값 구해서 갖다 쓰는 거예요. 됐습니까? 유일하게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일반형으로 놓고 미지수 세 개를 찾으면 된다. 됐죠? x절편이 주어졌을 때, x절편이 주어졌을 때는, 자, x절편이 주어졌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가만히 x절편이 이렇게 두 개가 주어지고 얘가 주어졌죠. 지금 몇 개의 점이 주어졌어? 세 개의 점이 주어졌지. 세 점이 주어졌잖아. 그러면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여기다가 대입해서 연립방정식을 풀면 돼요. 틀리는 거 아니야. 똑같아. 아까 거랑. 알았냐? 그런데 잘 봐. 여기가 y 값이 영, y 값이 영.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x절편이라는 얘기야. 얘가 나올 때는 이렇게 놓고 푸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빨리 풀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x절편은 y가 영일 때의 x의 값이야.
그럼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과 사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뭔지는 몰라도 y가 영일 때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사. 왜? 그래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과 사라는 놈을 근으로 갖는 거지. 뭐가? Y가 영일 때. 이해갔어요? 이렇게 놓고 푸는 거예요. Y가 영일 때 마이너스 일과 사를 해를 가지려면 얘가, 즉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됐어? 그러면 요 x절편 두 개를 써먹었으니까 이제 뭐 얘를 갖다 써먹으면 돼요. 얘를. 얘를 써먹으면 돼, 이제. X에다 영 집어넣었을 때 얘가 팔이 돼야 된다. 팔이 돼야 된대요. 영 집어넣으면 일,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에이. 이렇게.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 이. 이렇게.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 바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얼마? 사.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결됐습니까? 어떻게 하는 건지? 됐어요? 따라서 얘를 갖다 쭉 전개해서 이렇게 만들면 끝나는 거예요, 사실은. 됐죠? 됐어요? 따라서 어, x절편이 주어지면, x절편이 주어지면 바로 이렇게 인수분해야 돼야 된다라는 원리를 이용해서 풀면 된다. 됐습니까? 됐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보고 가만히 보자. 어? 그래프를 봤더니 뭐가 주어졌어? x절편이 주어졌네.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영 콤마 영. 마이너스 삼 콤마 영과 영 콤마 영이 주어졌네. 그리고 y, 어, 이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육이라는 점이 이렇게 주어졌어. 그러면 x절편이 이렇게 주어졌다는 얘기는 y가 영일 때의 x의 값이 얘와 얘란 얘기야. 그러니까 y는 뭔지 몰라. a. a. 어? 여기가 영 콤마 영이니까 여기는 x 곱하기 x 플러스 삼이야. 이렇게. 그래야 영과 마이너스 삼이라는 놈을 영과 마이너스 삼이라는 근으로 갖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뜻이야. 뭐가? 얘가. 요 얘가, 요 일반형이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뜻이야. Y가 영일 때의 x의 값이 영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됐어요? 자, 요 두 개는 써먹었네. x절편은 써먹었네. 이제 뭐만 하면 돼? 요것만 하면 돼. 얘를 집어넣어서 풀면 돼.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육이 된대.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여기는 이가 나오네. 마이너스 이 에이.
됐어요? 그럼 A 값 얼마? A 값 얼마? 삼. 따라서 이거야. 답은 얘야. 이렇게. y는 삼 엑스 바로 x 플러스 삼. 얘가 정답이 돼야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죠? 이해하세요? 따라서 이 참수를 구하는 건 바로 요, 요 크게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꼭지점과 관련된, 꼭지점과 관련된, 관련된 게 주어지면 표준형을 이용해라. 그리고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 뭐를 일반형을 이용해라. 요 크게 두 개예요. 그 세 점 중에서 x절편이 주어졌을 때는 바로 이렇게 인수분해의 원리를 이용해라. 됐지? 요겁니다. 다 이해갔어요? 자, 그럼 볼게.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어. 그리고 y축과의 교점이 주어졌어요. 어? 꼭지점의 좌표와 관련돼 있네. 그럼 얼른 여기다 쓰는 거야. 이거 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가지고 하지 마. y는 아, 꼭지점 좌표가 주어졌네. a 괄호 표준형을 가지고 구하자. 그러면 꼭지점 좌표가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쓰는 거야. y는 a 괄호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됐죠? 여기까지 써놓고. 됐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 어? y축과의 교점 칠이래. 이건 얼마야? 좌표가 영 칠이란 얘기야. 이렇게. 얘를 가지고 a 값을 구하는 거예요. x가 영일 때 영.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일. 얘가 칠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a는 얼마? 이. 따라서 얘를 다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 y는 이 괄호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얘를 전개를 해서 a, b, c의 값을 구해보세요. 이런 뜻인 거예요. 얘를 전개를 해서. 이제. 이해 갔습니까? 됐어요? 어, 전개 안 해도 되겠죠, 이거는. 그죠? 그 다음 보자. 직선 x equal 마이너스 이를 축으로 한다. 어? 이 축의 방정식을 보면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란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까지는 구한 거야. y는 a 괄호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q. 요까지는 구한 거예요. 축의 방정식을 보고 여기 꼭지점의 x좌표는 구한 거야. 그러면 두 점이 주어졌을 거예요. 얘를 대입해서 이제 a와 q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야. 자, x가 영일 때 삼이 돼야 된대요. 영 집어넣으면 사 에이 플러스 q. 얘가 삼이 돼야 된다. 그 다음 일 집어넣으면 일, 삼의 제곱이니까 구 에이 플러스 q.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이렇게 연립방정식. 됐죠?
여러분, 한번 해볼까? 요거는 그냥 여기서, 여기서 여기를 빼자. 그럼 오에이는 어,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q는 얼마? 칠 이렇게 되겠다. 됐죠? 됐어요, 이렇게. 그럼 이제 그대로 갖다 쓸 거야. 뭐, y는, 여기다 이제 y는, y는 a가, a가 마이너스 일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바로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칠. 얘를 전개해서 찾아보세요. 이런 뜻이야. 전개할 거야. 자, 마이너스, 요 안에 거부터 요 제곱 풀어야 되겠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얼마? 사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나올 거고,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데 플러스 칠이니까 플러스 얼마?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뭔 얘기지? 따라서 정답은 몇 번? 이 번이다. 이렇게 찾는 거예요. 해결됐습니까? 됐냐? 유일하게 일반형을 가지고 하는 게 바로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야. 근데 이거 쉬워요. 연립방정식 푸는 거. 왜? 일단 먼저 x가 영일 때 y가 일이 되는 거니까 영, 영 집어넣어서 일이 나오려면 c가 일이야. 그럼 요까지는 이제 찾은 거야. 벌써 또 하나. 요까지는 찾은 거야. 요까지는 찾은 거야. 이제 이 두 개를 집어넣어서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 얘가 팔이 돼야 된다. 그 다음 이를 집어넣으면 사 에이, 그 다음 얼마? 플러스 얼마? 이 비, 플러스 일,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얘와 얘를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a, b 값 구하면 끝나는 겁니다. 해결됐어요? 자, 어, 이것도 세 개의 점이 주어졌네. 세 점이 주어졌는데 그 중에서도 어, 영, 영, y가 영이야. 그럼 뭐예요? 앞에 거 두 개는 x절편이 주어진 거잖아. 그럼 x절편이 주어졌을 때는 x절편이 주어졌을 때는 여기 나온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세요. 이런 거에 하면 안 돼. 일단 이차함수의 식을 만들어 놓고 이차함수를 구한 다음에 너희들이 완전 제곱꼴로 변형해서 꼭지점의 좌표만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다가 대입해서 찾으려고 이런 생각하면 안 돼. 알았지? 자, x절편이 얘와 얘가 주어졌다는 얘기는 y는 y가 영일 때의 x의 값이니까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뜻이야. 요렇게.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뜻이야. 벌써 요까지는 나온 거야, 일단. 요 x절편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용해야지. x가 영일 때 팔이 되게 하는 a 값만 찾으면 돼요. 영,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에이네. 얘가 팔이 되게 하는 a 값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 일. 됐죠? 됐죠? 그러면 이제 y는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안에 걸 전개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될 거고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 따라서 이거는 여기서 바로 어차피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니까 바로 완전 제곱을 만들어 버립시다. 아니, 내가 보여줄게요. 그냥 일단 다 전개해서. X제곱 플러스 얼마? 이 엑스 플러스 팔이야. 자, 완전 제곱 만드는 방법. 요거. 얘는 신경 쓰지 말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묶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야. 뭐가 와야 된다? 반의 제곱 더하고 빼고 플러스 팔. 됐죠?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여기서 여기까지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네. 자, 얘는 도움을 다 줬어. 마이너스 일은. 밖으로 나오면 마이너스랑 곱해서 플러스 일이 나오네. 플러스 얼마? 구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죠? 그럼 표준형으로 만들어졌잖아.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 P는 일, Q는 구 이렇게 되는 거야. 해결됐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여기에서 구하려고 하지 마요. 힘들어요. 이걸로 구하려고 하지 마요. 이걸로 구하려고 하지 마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얘를 가지고 이차함수를 갖다 구한 다음 그래서 전개를 해서 표준형으로 만드는 거예요. 됐지, 문영이지?